안녕하세요. 삶의 신입니다. 공무원 시험 쓴소리라디오. 많이 뽑는다고 내가 합격하는 것은 아니다. 공무원 시험 인원이 최근 몇 년 사이에 좀 많이 늘어났었죠. 네, 늘어났는데 여러분들을 지금 이 방송 들으시는 분들은 누구예요? 공시생들이죠. 공무원들은 안 듣죠, 당연히. 공무원 합격했는데 뭐 제 방송을 들을 이유가 없죠, 전혀. 그렇다고 하면 지금 현재에 공부하고 계신 분들 얼마나 많냐. 물론 이제 4월달 시험 보고 6월달 또 합격자가 나오기는 하겠지만 인원수로 보면 우리가 국가직만 해도 19만 명 정도가 지원했고 그 중에 80% 정도가 응시했고 나머지 그 중에서 5천 명 정도만 합격하는 그런 시험이잖아요. 그럼 나머지 얼마예요? 18만 명 이상은 어쨌든 뭐 지방직에 합격하든 뭐 하든 일단은 탈락하는 거고, 지방직까지 다 해서 겨우 뭐 3만 명, 3만 5천 명 요 정도잖아요. 9급 공무원만 하면. 여기 뭐 경찰도 있고 뭐도 있고 뭐 있겠지만 그렇게 치면 10몇만 명이 되는 인원들은 항상 떨어진다는 거예요. 합격하는 게 아니고. 거기에 뭐 조금 더 많이 뽑는다고 해봐야 우리가 뭐 몇만 명씩 늘리진 않잖아요. 네. 지역별로 따져보면, 지방직 같으면 지역별로 따져보면 몇십 명 정도 늘어나는 게 전반적으로 많이 늘어났다 하는 거잖아요. 몇 명 더 늘어나도 어떤 데는 많이 늘어났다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이게 여기에 환상에 빠지면 이게 문제예요. 작년에는 한 5명 뽑았는데 올해는 20명을 뽑네? 많이 뽑네? 나도 합격할 가능성이 있어 라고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죠. 제가 이 라이브 방송하면서 항상 얘기하는데 뭐 내년에 많이 뽑을까요? 뭐 내후년에 많이 뽑을까요? 그자 일단 많이라는 의미는 뭐에 비해서 많이 해요? 올해에 비해서 많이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듯이 올해, 작년 뭐 최고 피크 쳤다 이러는데 더 많이 뽑을 이유는 없겠죠, 전혀. 네, 일단 그거는 그렇고요. 그 다음에 언제보다 많이냐고 하면 한 3, 4년 전보다는 많이 뽑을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퇴직자 숫자가 서서히 가파르게 줄어들고 있으니까. 그러면 많이 뽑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왜? 3, 4년 전에 시험 봤던 사람 입장에서는 아직도 많이 뽑네? 이렇게 되는 거고, 올해를 비교해서 내년을 한다 그러면 올해보다 적으니까 적게 뽑네? 이렇게 되는 거죠. 상대적인 거잖아요, 굉장히. 근데 여기에 이제 착각에 빠지는 거예요. 많이 뽑는다 그러니까 무조건 많이? 그럼 굉장히 많이? 공부 안 한 나도 합격할 수 있어? 택도 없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 과감하신 분들이 있어요. 오늘 이제 공무원 접수하는 날입니다. 접수하는 날인데, 3개월, 뭐 2개월도 이제 안 남았죠. 7월 달이니까 5월이잖아요. 6, 7. 2개월 만에 합격할 수 있을까요? 이런 분들이 나오는 거예요. 많이 뽑는다는데. 뒤에 조건이 그거예요. 많이 뽑는다는데. 공무원 많이 뽑아봐야 2, 300명인데 그게 뭐 그렇게 많은 숫자 아니잖아요. 네, 우리 국가직 보면 알 수 있잖아요. 국가직 시험 그래도 최고 점수들이 합격하잖아요. 자, 그런 것들이 뭐냐. 그냥 많이 뽑는다는 막연한 생각. 그리고 누가 뭐 지원하겠어? 이런 거잖아요.
근데 많이 지원한단 말이에요. 왜? 많이 뽑으니까. 너도 나도. 물론 이제 그 중에 공부하신 분이 얼마 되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작년 코로나 사태를 좀 지나오면서 하나 간과하지 말아야 될 문제가 있어요. 인원수가 대단히 많아지진 않았죠. 뭐 20만 명, 30만 명까지 막 늘어나지는 않았잖아요. 그런데 점수대를 보면 점수대가 조금씩 상향된 건 이해가 되시죠? 어떤 의미인지. 그러니까 결국은 굳이 공무원을 안 해도 되시는 좀 우수한 인재들이, 인재라 그러면 안 되네. 우수한 사람들이 예전에는 이제 대기업 가고 공기업 가고 뭐 이렇게 갔었는데 취업의 문이 닫히다 보니까 그분들이 갑자기 뛰어드는 거예요. 왜? 그냥 보험 삼아서, 네, 보험 삼아서 시험만 보자 이런 거죠. 그래서 이제 올해 시험에서 그 결과가 약간씩 나오고는 있어요. 물론 이제 많은 수 아니에요. 왜냐? 많다라는 의미는 전부 다 그런 사람이 합격해야 되는데 그렇게 많이 뛰어든 것도 아니에요. 따져보면. 그러나 이제 내 위에 한 명이라도 더 올라서서 나를 떨어뜨리게 한다. 이러면 많은 거에 들어가는 거죠. 많은 거. 적으면 내 뒤로 좀 붙었다. 그러면 적은 숫자가 되는 거예요. 상대적이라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이분들이 들어오면서, 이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아무래도 나 공부 안 하신 여러분들, 아, 여러분이 아니라 그 중에 공부 안 하신 분들, 그분들은 이제 요행으로 뭘 합격하겠다, 이건 안 되는 거예요. 뭐 미달나서 내가 혹시 합격하지 않을까? 그런 일은 없습니다, 사실은. 공무원 시험에서 미달이 난다는 건 거의 불가능한 일이에요. 물론 이제 장애나 저소득층에는 특정한 이제 자격이 있기 때문에 간혹 있는 경우도 있어요. 네, 있는데 일반 전형에서 미달 나는 경우는 없어요. 한 명을 뽑더라도 한 10명씩 옵니다, 기본적으로. 네, 그걸 노리는 거죠, 거꾸로 또. 자, 그래서 전략의 부재. 전략이 없어요, 공무원에는. 공무원 시험은 전략한 게 없습니다. 전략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열심히 공부하면 됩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실력이 향상이 돼야지 되는 거지, 그냥 뭐 나는 60점대에 머물고 있는데 혹시나 해서 합격하지 않을까. 그럴 리가 없죠. 네, 그럴 리가 없어요. 직렬을 좀 바꿔보면 어떨까? 어떤 분들이 그래요. 토목직 같은 경우에 60, 뭐 거의 한 40점, 50점만 합격하거든요. 아니, 왜 이렇게 이게, 아니, 이게 뭐야, 이거. 완전 쉽잖아. 아니죠. 완전 어렵죠. 왜 그 많은 지원자들이 50점을 맞고 합격하겠어요? 생각을 해봤어야죠. 생각을 해봤어야죠. 너무 쉬워서 50점 맞고 하는 게 아니라, 왜냐하면 같은 문제로 본다 그러면 이해가 돼요. 가령 뭐 서울은 일반 행정 같으면 이제 서울이나 뭐 지방을 이렇게 비교해 볼 수 있잖아요. 그럼 아, 서울이 좀 더 합격성이 높구나 이렇게 비교되는데, 일반 행정과 토목을 했을 때 단순히 점수만 따진다 그러면 아니죠. 그 시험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지 어떻게 알아요? 공통되는 세 과목 빼고 나머지 두 과목을 생각해 봐야죠. 그분들이 뭐 공부를 안 해서 과연 그 정도 점수밖에 안 나올까요? 자, 그런 것들의 착각에서 시작해서 길이 바뀌면서 문제가 생겨요. 일반 행정 하시던 분들이 공부 덜 하고 싶으니까 이게 꾀를 부리는 거죠. 네, 전략이 아니라 꾀를 부리는 거죠. 그래서 좀 낮은 거 뭐 있나 해갖고 이제 제일 먼저 하는 게 보통 이제 사회복지나 기술직 쪽으로 생각해 보는 거죠. 기술직 70점, 뭐 60점 이래요. 근데 본인이 시험을 봤는데 기본적으로 국어, 영어, 한국사도 60점밖에 못 받아, 계속해서.
그럼 내가 기술직으로 옮긴 이유가 전혀 없죠. 왜? 내가 모르는 전공 과목 두 과목까지도 해야 되는데, 심지어 내가 전공하지도 않은 과목인데 두 과목까지 플러스해서 더 지옥으로 떨어지는 거죠. 국어, 영어, 한국사 점수가 90, 90, 90인데 가령 행정학이나 행정법 총론을 내가 잘 못 봐. 아, 이건 아무리 해도 안 돼. 60점을 못 넘겠어. 그랬을 때는 그럼 선택 과목 다른 어떤 직렬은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국어, 영어, 한국사를 잘 보시는 분이 나머지 선택 과목을 못 보는 경우는 없어요. <laughs> 네, 많지 않아요. 흔치 않아요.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본인에게 유리한 뭐 직렬 이런 건 없습니다. 본인이 국어, 영어, 한국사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점수가 굉장히 높다 그러면 뭐 골라서 갈 수는 있겠죠. 나머지 두 과목은 내가 다른 걸 하면서 골라서 갈 수는 있죠. 근데 그거 기본적인 게 안 되는데 뭘 골라요? 어차피 그 직렬에 가도 그 국어, 영어, 한국사가 있는데요. 내가 뭐 전공은 100점, 100점, 200점 맞고 나머지 국어, 영어, 한국사를 뭐 60점 맞으면 합격하지 않을까? 그럴 리가 없습니다. 네, 그럴 리가 없어요. 골고루 맞아야 합격하는 거예요. 모든 시험은. 뭐 한 과목 정도야 조금 낮고 나머지 과목이 높다 그러면 가능할 수 있겠죠. 자, 그러니까 많이 뽑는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중요한 게 아니다. 왜? 한 명을 뽑아도 한 명은 합격하잖아요. 그 한 명이 나이면 되는 거 아니야. 나이면. 내가 합격하면 되는 거잖아요. 한 명 뽑더라도. 합격이 중요한 거지 많이 뽑는 게 중요한 게 아니란 얘기예요. 많이 뽑으면 그만큼 많이 몰려온다. 예, 안 하려던 사람들도 이런 거예요. 어? 왜 이렇게 많이 뽑아 공무원을? 나도 그냥 해야 되겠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중에 뭐 가령 새로 이제 생각한 사람이 100명이면 100명 중에 한두 명이 공부를 해봤더니 잘 돼. 그러면 이분들이 내가 나보다 위에 올라서서 나를 밀어내버린단 말이에요. 근데 적게 뽑아. 한 두, 뭐, 5명, 6명밖에 안 뽑아. 그러면 사람들 심리가 그래요. 아이고, 5명 뽑는데 내가 되겠어? 공부하지 말아야 되겠다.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둘 다 일장일단은 있는 거예요. 너무 적게 뽑으면 그만큼 확률이 줄어드는 거고, 너무 많이 뽑으면 유입이 많아지면서 내가 성적으로 뽑는 시험이기 때문에 뒤로 밀려날 수 있다는 거예요. 추첨으로 뽑는다 그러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거는 성적으로 뽑잖아요. 성적 뽑으니까 뒤로 밀려나 버린단 말이에요. 내년, 내후년 많이 뽑아요. 많이 뽑아요 하시는 분도 있죠? 네. 잘 생각해 보세요. 많이 뽑으면 할 거고 많이 안 뽑으면 안 할 거예요? 어차피 할 거면 많이 뽑는 것보다 적게 뽑는 게 본인한테는 유리할 수도 있어요. 왜? 더 치열하게 공부해야 되니까. 내가 10명 안에 들어야 되는데 더 치열하게 공부해야죠. 너무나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근데 많이 뽑아. 여유롭게 해도 난 붙겠네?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핵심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예, 너무 공무원 시험은 공부한 만큼 성적이 나오게 돼 있어요. 안 나온다는 분들은 생각을 좀 다시 해보셔야 돼요. 내가 진짜로 공부를 했는지 안 했는지, 어떤지, 뭐가 문제인지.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공부를 하고 있는데 잘못된 방법으로 공부하고 있는 거죠. 네.
공부하시면 합격할 수 있는 시험이다. 그러니까 많이 뽑고 적게 뽑고에 꽂혀 있지 마시고요. 쓸데없는 생각이에요. 아마추어적인 생각이에요. 아마추어적인 생각. 내가 100점 맞으면 무조건 합격합니다. 전과목 100점을 맞겠다고 생각하시고 공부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